Come out, come on along, you know the way. Come on out, it's a beautiful day. Come out, come on along, come out and play.
뭐 오늘 그 저희 러브코치 어떤 고민 갖고 또 전화 주셨는지 바로 한번 저희 전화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그 어떤 고민 안고 전화 주셨죠?
아, 제가 얼마 전에 남자친구 생겼는데요.
네. 예, 예.
아, 남자친구가 막 살찐 여자가 좋다 그러면서 저한테 막 육십 킬로그램까지 막 살찌라 그러고요.
예.
음,
제 배를 막 엄마 배 같다고 막 좋다 그러면서
음,
네.
어,
자꾸 배를 막 이렇게 손바닥으로 딱 펴가지고 이렇게 동그리동그리 하면서 막 <laughs>
어.
네.
만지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서 아, 이게 진짜 좋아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 저한테 살 빼라고 눈치를 주는 건지 너무
네.
음.
궁금한 거예요.
어, 이건 말이죠.
어. 네.
여성의 입장에서
음,
네.
절대 용납할 수 없는 행동 중에 하나예요. 어디 감히 <laughs>
네.
음.
여성의 배를 엄마 배와 같다 하면서 문질문질한다는 이 말, 아무리 남자친구여도 이건 용납할 수 없는 문제인데, 혹시
아,
네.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 거기에 어떻게 대처를 하셨어요?
아, 근데 제가 사실 <laughs> 그렇게 하고 나서 기분이 나쁘긴 해서 삐진 척도 해보고 했는데
네. 네. 네.
음,
또 밥 때가 되면 배가 고픈 거예요. <laughs> 그러면 제가 먼저 밥을 먹으러 가자 그러고,
음,
음.
아, 정말로 그러면서 애가 되게 행복해하는 미소를 지으니까
어.
음.
저도 이제 막 혼란스러운 거죠. 아, 얘가 진짜 좋아서 이러는 건가?
어.
그래서 화를 못 냈어요.
음.
지금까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어쨌든 지금 시청자분께서 지금 궁금해하시는 상황 자체가
음.
네.
어쨌든 뭐 남자친구와의 뭐 감정적으로 뭐 안 좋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살집이 있는 여자가 좋다라는 이 말을 믿고 그냥 이대로 사랑을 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이게 반대말이어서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건지, 그게 확실히 궁금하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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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네.
그러니까 일단은 저희 지금 시청자분이 사랑스러운 배를 갖고 계신 거는 맞나요?
전부터는, 네.
<laughs>
아, 네.
예.
어, 시청자분
아, 아니,
아,
죄송해요.
사랑스럽진 않죠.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왜냐면 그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제가 사랑하는 여인이 만약 있다고 가정을 하는데 너무 사랑스러운 배를 갖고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음, 음,
그럼 저 같은 경우는 너무 그게 이뻐 보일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그럴 수 있죠.
음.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저희 시청자분의 그 남자친구분께서 그
음,
네.
어머님 배 같다 이러시면서 이렇게 만지는 어떤 스킨십이 정말로 그 남자들은 또 그런 거 있거든요.
음, 음,
정말 어머님의 닮은 모습을 찾고 싶어 하기 때문에.
안
음.
어, 안 됩니까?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선생님, 요거 좀 어떻게 저희가 해결을 해드려야 될까요? 네.
네, 어, 일단 뭐 시청자분 남자친구 생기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되게 그 고민이 되실 수 있는 그 부분이거든요. 사소하게 넘길 수도 있지만 저는 이 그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그 여자친구, 그 여자분의 지금 마음 상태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내 배를 거울에 보고 만지면 만져지고 뭐 내가 지금 이거에 대해서 백 퍼센트 만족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신 것 같아요. 나의 어떤 몸매나 지금 남자친구한테 보여지는 모습이 그렇게 된다고 하면 남자친구분한테 이거는 물어보시면 간단히 해결되는 문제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남자친구분한테 내가 지금, 어, 살을 좀 빼려고 하는데 빼는 게 어때?
어떻게 물어보나요?
라고 물어보면 남자친구가 yes건 no건 대답을 하겠죠. 그럼 거기에 따라서 그 지금 여성 시청자분이 그 행동을 하시면 굉장히 심플한 거고, 이 문제는 사실 남자친구가 뭔가 살찐 게 좋다, 그리고 살 빼는 게 좋다라는 문제보다는 여성분이 내가 지금 어떻게 느끼고 있고 내 신체에 대해서, 그리고 남자친구는 뭘 원하는지만 명확하게 파악이 되면 그대로 가시면 뭐 큰 애정전선이나 뭐 본인의 그런 거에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네.
음.
네.
음,
그, 그, 저, 지금 전화 주신 저희 시청자분이
근데 제가, 네.
네.
저는 물론 되게 심각한 고민이 될 수도 있어요.
네.
네네.
근데 진짜 고민 정도까지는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게, 네.
어, 근데 여자한테는 다이어트가 어떨 땐 목숨하고 바꿀 정도로 심각한 고민일 수 있기
그럼요.
어.
때문에 그건 남자분들 시각이고요. 제가 뭐 좀 여쭤볼게요.
네.
일단 남자친구가 스킨십을 할 때 본인이 그게 막 진저리 쳐지거나 정말 정말 그게 소름 끼치거나 만질 때 싫거나 하신 건 아니죠?
아, 그렇진 않은데, 사실 남자친구가요, 뭐지, 밥을 먹어도 배가 나오질 않아요.
네. 네. 어, 네.
그리고 식스팩이 있어요.
아,
자, 저기 여기서 하나
어.
네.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
남자분이 본인의 식스팩을 얼마나 자주 보여주셨나요?
아니, 뭐 보여주진 않는데요. 어쩌다 보니까 밥을 먹었잖아요.
보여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알았어요, 지금? 네.
자기도 밥을 먹었는데 저는 배가 막 이렇게 나와서 얘가 막 장난치고 만지니까 야, 너도 배 나오잖아 이러고 딱 만졌는데 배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아, 만져보고
그래서
어.
아셨군요.
네, 그래서 자기가 얘기하는데 아, 최대한
아, 근데 지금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자랑하시는 것 같고.
네, 아유.
예, 내 남자친구 식스팩 있다.
아, 네.
그러니까 피피엘인데 이거.
예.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얘기를 좀 더 드리면요.
음.
네.
어찌됐든 남자분의 몸매를 보시진 못하고 만져봤더니 있더라라는 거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남자분과 지금 본인의 몸매가 비교가 되시는 거죠?
맞아요.
예, 근데 하나만 물어볼게요.
네.
자, 남자분이요.
네.
길을 같이 다니실 때나 아니면 데이트를 하실 때 본인보다 많이 마르시고 몸매가 정말 이렇게 말랐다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한테 눈이 많이 돌아가시던가요?
네. 아, 근데 <laughs> 저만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본인만 보시는 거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자, 이건 자기 자랑이 아니고요.
네네.
남자들은 정말로 날씬한 사람이 좋으면 눈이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본능입니다. 이건 실험을 했는데 백 퍼센트 남자들은 무조건 도-, 눈이 돌아가요.
그래요?
이거는 와이프를 사랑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남자분은 정말 내 몸이 좋은 거예요.
네.
일단 그렇게 생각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제가 그림 한 장을 보여드릴 건데, 자, 이 비너스의 탄생이라는 작품을 좀 보시면요.
네. 네네.
비너스 자체가 그냥 똥배도 좀 있고요. 약간 후덕해요. 우리 지금 생각하면 약간 애 하나, 둘 정도 낳은 후덕한 아줌마의 몸매이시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예, 남성들이 봤을 때 이런 몸매가 사실 어떻게 보면 균형이 더 잘 잡힌 몸매인데, 그리고 이런 약간 그 제가 좀 야한 표현이긴 한데요.
네. 네.
이런 살을 만졌을 때 찰지면서 쫀득쫀득한 것을 남자들이 좋아합니다. 남자들이 괜히 가슴 크고 엉덩이 큰 여자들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아,
그런 가슴과 엉덩이에서 나올 수 있는 그 촉감이랑 분위기는 바로 이런 몸매일 때 가능한 거거든요.
네.
그죠?
네.
그러니까 본인 지금 몸매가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볼 때 지금 현대의 비너스라고 하실 정도로 괜찮은 몸매다.
네.
그래서 내 남자친구 나한테 완전히 푹 빠졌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된다. 즉 나는 이 완벽한 몸매를 보존해야 되는 것이지 빼야 되는 상태가 아니다.
네.
라는 것만 생각하시고 남자친구랑 맛있는 거 많이 드시러 다니세요.
네.
아하.
아셨죠?
알겠습니다.
네.
예.
네.
어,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예.
야, 진짜 우리 지금 전화 주신 시청자분의 남자친구 같은 남자가 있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그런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세상에 그 특히 대한민국에 있는 여성분들이 참 행복해질 것 같은데, 아, 이상하게 제 주변엔 그런 남자가 없네요.
그렇죠. 아, 저런.
음. 그러니까 만나면은 주로 이런 얘기만 듣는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뭐요?
레나는 저기 마를 때가 제일 이뻐. 어, 정말 이뻐. 그리고 우리 레나는 마른 게 가장 이쁘고, 우리 루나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많이 맛있는 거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번 생에는 힘드니까, 예, 다음 생에는 우리가 기약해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행복하시면 돼요. 이런 건가요? 예.
언젠가 한번 우리 철희 씨를 제가 어떻게 때리는지 여러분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으니까 항상 이 방송 놓치지 말고 보시면
음.
아유.
네.
좋습니다.
아, 계획 선생님, 저는 질문이 하나 있어요.
네.
제가 아까 시청자분 전화 주신 그 어떤 그 상담 내용을 들으면서 남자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떤 내 여자친구가, 내 사랑하는 여인이 좀 더 말랐으면 하는 어떤 이런 심리 분명히 저는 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말씀하세요. 음, 음,
근데 만약에 아, 빼지 마.
음,
왜냐면 진짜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레나는 안 빼도 이뻐.
음. 음.
어, 나는 레나 진짜 살 안 뺐으면 좋겠어. 어, 이러면서도 또 내심 마음속으로는
음.
음.
어느 날 이제 레나가 다이어트를 시작한다 이러면은 괜히 막, 예, 격려해주고, 어, 너가 근데 항상 이쁘지만 노력하는 모습은 더 이뻐.
내심 기쁘고, 어? 어. 음.
어, 요런, 남자들 주로 대부분 요런 심리 분명히 있거든요, 선생님. 예.
네, 그 남자라는 그 사람들은 이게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데 좀 과시욕, 허세, 그러니까 내 여자친구가 남에게 보여지는 모습 이런 걸 굉장히 신경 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case by case로 뭐 내가 체형 같은 부분은 뭐 날씬한 체형, 뭐 보통인 체형, 좀 통통한 체형 이렇게 좋아하시는 부류는 다 다른데 일단 남자가 신경 쓰는 거는 남이 봤을 때, 내 친구가 봤을 때 여자친구가 너무 뚱뚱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 정도 선에서 서로 그 합의를 하면 크게 뭐 그런 것들을 문제 삼을 게 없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현대판 비너스 이 표현이 굉장히 적정, 적정하다고 보거든요.
음. 음.
이제 추세가 좀 변해가지고 어느 정도 좀 통통하고 좀 너무 힘알이, 어, 힘없이 보이면 좀 여자로서의 매력이 좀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은 약간 예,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제가 볼 때는.
어.
네, 아, 진짜 정말
네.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너무 부럽네요.
<laughs> 아,
<laughs> 너무 부럽네요.
음.
네.
네.
혹시 진짜 그럴 수 있어요.
음.
사람마다 표현이 다 다르기 때문에 특히나 또 여름이, 여름이니까 또 같이 뭐 바캉스도 갈 수 있고 놀러도 갈 수 있는데 내 여자친구 혹은 남자친구, 내 남편 혹은 와이프가 예전에 그 연애할 때라던가 풋풋했을 때 모습이 아니라 조금 달라져 있어서
음.
음.
아, 정말 이것 때문에 짜증내고 이것 때문에 싸우시는 분들이 또 여름이면 엄청 많이 늡니다.
음.
아,
그래서 혹시 또, 어, 기분 상하지 않게 말할 수 있는 무엇일까?
음.
아니면은 이분한테 조금 맞는 운동법이 뭐가 있을까?
음.
저희는 또 고민에 대한 그런 뭐랄까요? 이런 거는 물어봐도 될까? 저런 건 물어봐도 될까? 그런 거 전혀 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운동법을 원하시면 운동법을 가르쳐 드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말하는 방법이 필요하다면 말하는 방법. 그리고 아까 우리 시청자분들처럼 혹시 이 사람이 진심일까 거짓일까? 어, 괜히 운동하는데 운동 잘한다고 더 열심히 하라고 운동하면은 명품백 사준다고 이야기하는 뭐 그런 남자의 심리는 또 뭘까?
음. 어.
이런 거 궁금하시면 전화 주셔도 돼요.
그렇죠. 뭐, 워낙 대한민국 최고의 분들이 앉아 계시기 때문에
음.
그럼요.
스피치 같은 거 같은 경우에는 또 계획 선생님, 운동 같은 경우에는 또 루나 선생님,
어, 네.
뭐라고요?
예, 여러 가지 저희가 그 각 전문 분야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laughs>
음.
혼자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진짜 여름하면 또 그런 것들이 굉장히 화두로 떠오르고 하다 보니까.
자, 음. 음.
근데 저는 그 봄에는 다이어트를 시-, 열심히 시작했었는데 여름 시작과 동시에 포기를 하게 돼서 어,
네.
음.
저도 고민이네요.
어, 어,
아니, 근데 레나 씨는 다이어트 안 하셔도 될 것 같거든요. 맨날 이렇게 같이 방송을 하고, 하고 있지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루나 선생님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음, 네. 음. 포기했다는 얘기죠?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또 부끄럽잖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 어떤 그 여성분들은 꼭 그 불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네.
스스로 본인에게.
음.
어, 저는 아니에요.
어, 예, 예.
저는 남자답기 때문에 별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남성의 심리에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요.
아, 예, 예.
여성이 무조건 날씬하면 좋다라는 개념보다도요. 여자가 자신을 위해서 뭔가 가꾸는 모습을 좋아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음,
사실은. 그래서 여자친구와 외모, 뭐 치장하는 부분 또는 다이어트를 한다라고 하면서 자신에 대해서 어느 정도 노력하는 모습들이 좋다라는 부분이고, 남자들은 솔직히 말해서 여자가 얼마나 살이 빠졌는지 또는 쪘는지 잘 못 알아챕니다. 그냥 많이 빠졌다라고 얘기를 들어주면 그냥 아 그런가 보다라고 얘기를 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자분들 남자분들 앞에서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으실 필요는 없고요.
음.
오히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민감한 게 같은 여자들끼리거든요. 그러니까 말 안 해도 조금만 봐도 어머 너 살 빠진 것 같은데 너 뺐지 뭐 이런 식으로 다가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자들끼리 경쟁 심리 때문에 살을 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어떻게 보면 남자들한테 보여지는 면도 아니고 자기들끼리 자기 위안으로 하는 부분이라 목표가 없는 선에서는 자칫 위험하게 되시는 경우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감량을 하실 때는 몇 킬로를 감량으로 내가 어느 정도 몸매를 찾겠다라는 부분을 반드시 먼저 세워놓고 하셔야지, 그렇지 않고 누구보다 날씬해져야지 라고 하시면 큰일 납니다.
음.
절대 그렇게는 될 수가 없어요. 그 부분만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유, 다이어트 너무 심하게 하시면 영양실조 걸리세요.
네. 음.
요즘에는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것 같아요. 정말 그 완전히 마른 여성보다 우리 계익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잖아요.
음.
요즘 어떤 현대판 비너스의 어떤 이런 상이 또 이슈가 되고 있고 그런 여성분들이 더 좀 사랑을 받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어, 그렇죠.
음.
너무 마르시는 것보다는 조금 사랑스럽게 음식을 맛있게 드시는 여성분들이 저는 또 그렇게 사랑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선생님.
음.
음.
예, 레나 씨는 주로 어떤 편이세요? 음.
저는 잘 먹습니다.
아, 잘 먹으시는 편이에요?
네.
네, 전
예.
오늘, 예, 계익
진짜.
음.
씨가 많이 사실 거니까 우리 잘
네, 어, 그렇죠.
아,
먹자.
그리고
예, 예.
예.
방송 끝나고 그 계익 선생님의 진심을 기대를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저희 러브코치를 향해서 고민 때문에 또 문을 두드려 주신 분이 계신데 한번 만나볼까요?
그렇습니다. 자, 전화 바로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Come out, come on along, you know the way. Come on out, it's a beautiful day. Come out, come on along, come out and play.